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하나님께서는 성상과 형상 그리고 양성과 음성의 이성성상의 하나님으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무형의 주체로 계시는 하나님의 이성성상이 창조 원리에 의해서 실체적으로 전개된 것이 바로 피조세계입니다. 따라서 피조세계는 하나님의 실체 대상인 것입니다. 실제 대상을 개성진리체라고 하는데, 우리 인간은 형상적 개성진리체요, 만물세계는 상징적 개성진리체로 창조가 된 것입니다. 따라서 형상적 개성진리체인 인간은 만물세계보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닮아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형상적 개성진리체인 인간은 이 만물세계가 가지고 있는 모든 요소를 총합해서 구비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본다면 인간은 광물세계가 구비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구비하고 있습니다. 광물세계는 초목이 있고 그리고 지각이 초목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층이 있고 그 밑으로는 지하수가 흐릅니다. 암층이 있고 용암층이 있습니다. 우리 인간도 초목과 같은 체모가 있고 지각과 같은 피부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층과 같은 근육이 있고 지하수와 같은 혈관이 흐릅니다. 암층과 같은 골격이 있고 용암층과 같은 골수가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지구는 바다가 칠십 퍼센트요, 육지가 삼십 퍼센트이듯이 인간도 수분이 칠십 퍼센트요, 고체가 삼십 퍼센트입니다. 오대양 육대주로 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 인간은 오장육부로 되어 있습니다. 십이 개월 이십사 절기로 되어 있는 것처럼 십이 갈비뼈 이십사 마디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식물 세계가 구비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인간은 구비하고 있습니다. 식물과 인간은 세포로 되어 있고 뿌리와 같은 위장이 있어서 영양분을 흡수하고 줄기와 같은 심장이 있어서 영양분을 공급해 줍니다. 잎과 같은 폐가 있어서 산소와 이산화탄소를 끊임없이 주고받고 있는 것이죠. 도관과 체관이 있듯이 동맥과 정맥이 인간한테는 흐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물 세계가 구비하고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갖추고 있습니다. 동물 세계의 모든 조직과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모든 동물의 발성 기능을 인간은 가지고 있기 때문에 동물의 모든 소리를 흉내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모든 존재의 형태와 곡선미를 인간은 갖추고 있기 때문에 화가는 최종적으로 아름다움의 극치를 인간의 나체를 가지고서 표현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천사세계가 구비하고 있는 모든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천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 인간도 영적인 요소로서 영인체를 구비하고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인간은 소우주요 만물을 총합한 실체상과 같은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마음과 몸과의 관계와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인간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성상으로 계시다면 우리 인간은 형상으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두 존재는 각각 원인과 결과, 주체와 대상, 종과 횡 등의 이 상대적인 관계를 맺고 있는 것이죠. 상대적인 관계란 뗄래야 뗄 수 없는 절대적인 그런 불가분의 관계를 말하는 것으로서 이것은 참사랑의 관계인 것입니다. 우리는 좋아하면 사랑한다고 쉽게 말합니다. 그런데 싫어지면 금방 헤어져 버립니다. 이것은 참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참사랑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주고도 주었다는 사실 자체를 기억하지 않고 끊임없이 베푸는 사랑입니다. 기쁨으로 주는 사랑입니다. 억지로 주는 것은 참사랑이 아니죠. 자식을 품에 안고 젖을 먹이는 어머니의 기쁨과 사랑의 심정입니다. 어머니는 자식에게 젖을 먹이면서 자기의 피와 살의 모든 영양분을 다 공급하면서도 기뻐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닮았기 때문인 것이죠. 무조건적으로 베푸는 절대, 유일, 불변, 영원적인 사랑인 것입니다. 조건이 없이 영원한 사랑인 것이죠. 그리고 공익성을 띤 무형의 질서요, 평화요, 행복의 근원이 참사랑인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과 인간이 참사랑의 관계라면 이 두 관계를 보다 더 밀접하게 말해줄 수 있는 그 관계는 어떠한 관계일까요? 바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 이 우주의 중심이 무엇이냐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우주의 중심은 나와 네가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다라는 답을 해 주실 것입니다. 여기에서부터 모든 우주의 비밀이 다 풀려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만물 세계를 창조하신 목적, 그리고 이 우주를 창조하신 목적은 우리 사랑하는 인간을 위한 사랑의 교재요, 사랑의 박물관이요, 사랑의 선물로 주신 것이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성서 육십육 권의 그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부모다라는 사실을 밝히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는 참사랑, 참생명, 참혈통의 관계인 것입니다. 부모인 하나님은 백 퍼센트 당신 전체를 투입하셔서 우리 인간을 창조해 내신 것입니다. 단순히 금 나와라 뚝딱, 은 나와라 뚝딱 장난식으로 창조한 그런 하나님이 아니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모든 사랑을, 하나님께서 갖고 계시는 모든 생명을, 하나님의 모든 이상을 투입해서 우리 인간을 창조해 내셨던 것입니다. 부모 앞에 자녀는 절대적인 참사랑의 상대요, 부모 이상의 가치를 가지듯이 하나님 앞에 우리 인간은 절대적인 참사랑의 상대요, 하나님 이상의 가치를 가지도록 창조를 해 주셨던 것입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녀가 더 낫기를 바라듯이 하나님은 우리 인간이 더 낫기를 바라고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대상으로 창조된 인간이 없이는 기쁨도 행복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심정과 참사랑으로 인연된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상 속에는 정지의가 있고 그 속에는 심정이 내재되어 있습니다. 심정이란 사랑을 통해 기뻐하고자 하는 억제할 수 없는 정적인 충동을 말하는 것으로서 이것은 하나님의 본질적 속성이요 참사랑의 뿌리요 창조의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인간을 그냥 우연히 순간으로 창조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사랑하고 싶어서 견딜 수 없는 그 정적인 충동, 그 심정의 동기가 되어 참사랑으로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인간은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의 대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모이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어떤 힘을 받고 있으며 어떠한 작용을 통해 창조 본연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다음 시간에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